서울에서 자동차를 타고 2시간가량을 달리면 경상북도 봉화군에 도착합니다. 군청 소재지는 봉화읍이고 원앙소리의 무대이기도 하면서 봉화읍의 동서방향으로 36번 국도가 지나가고 읍의 시가지 중앙을 환동해 대성천이 흐르고 있어 주변 지역이 은어축제와 송이 축제의 중심 무대죠. 이 경상북도의 시골 마을은 이제껏 송이버섯으로나 유명했었는데 지구가 멸망하면 지구 위 모든 인류가 이 봉화군으로 달려와야 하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이곳에 달려오지 않는 사람들은 어쩌면 지구 멸망과 함께 죽어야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도대체 경상북도의 시골 마을이 어떤 곳이길래 그런 걸까요? 안녕하세요, 디스멘터리입니다. 지난 2009년 이충렬 감독은 한국 독립영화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다큐멘터리 영화를 개봉합니다. 소가 트랙터였고 소가 자동차였고 소가 친구였던 한 할아버지와 그가 40년 동안 함께 생활한 늙은 소 누렁이와의 오랜 우정을 다룬 영화였죠. 영화의 주인공이었던 최원균 할아버지는 1967년에 태어난 소를 데리고 살면서 우정을 나눴죠. 보통 누렁소의 수명은 20년에 불과함에도 누렁이는 40년 가까이 산 늙은 소였습니다. 인간의 나이로 치면 154살을 훌쩍 뛰어넘는 것이죠. 40세가 넘는 누렁이는 늙고 병들어 농사를 제대로 돕지도 못하고 너무 늙어 우시장에 팔 수도 없었지만 할아버지는 자신의 평생 친구를 위해 소굴을 배다 먹이고 정성으로 보듬는 모습이 큰 감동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누렁이는 외양간에서 그대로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대로 앉아 자신의 평생 친구가 하늘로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았고 소리대어 울지도 않고 그저 편안히 갈 수 있도록 지켜주었죠. 누렁이는 자신이 30년 넘게 일했던 산자락 밭 한가운데 묻혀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누렁이가 죽은 후 4년 뒤 할아버지 역시 폐암 말기 판정을 받고 1년 후 85세의 연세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바랐던 대로 누렁이 옆에 묻혔죠. 할아버지와 늙은 소의 우정을 담은 이 원앙소리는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295만 명의 관객을 모으면서 새로운 기록을 썼죠. 이 원앙소리의 배경이 된 곳 바로 경상북도 봉화군입니다. 전례 없는 흥행을 기록한 이 영화의 촬영지 봉화군은 영화 개봉 후 관광 명소가 됐는데요. 많은 분은 보통 봉화며 송이버섯이나 원앙소리를 떠올리지만 이 봉화에는 인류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시설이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가 사는 지구의 나이는 46억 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자연재해와 지독한 환경 파괴 등으로 지구의 수명은 짧아지고 언젠가는 수명을 다하는 날이 도래하죠. 그날이 바로 지구 종말의 날, 즉 인류의 역사가 끝나는 날입니다. 인류 역사의 종말을 앞당기는 사고는 잦습니다. 전쟁이 그럴 수도 있고 핵폭발이 지구 멸망을 앞당길 수도 있고 혹은 지구가 수명을 다해 자연스럽게 끝날 수도 있죠. 그렇다면 인류는 어떨까요? 지구의 종말이 다가오면 그대로 지구 종말을 맞이해 멸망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행성으로 이주하게 될까요? 아마 후자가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행성을 찾기 위해 우주로 향하고 있으니까요. 만약 언젠가 새로운 지구를 찾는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인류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식량 문제인데요. 이 식량의 말로 인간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기초일 것이며 새로운 행성에서도 식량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오래전부터 새로운 행성으로 이동하게 된다면 그곳에서 키우기 위해 종자를 보관해 오고 있는데요. 바로 시드은행, 즉 종자은행입니다. 하지만 종자은행은 일반적으로 연구나 증식을 목적으로 활용하고자 중단기적으로 종자를 저장하는 시설을 의미합니다. 다만 이보다 더 근본적인 목적, 즉 기후변화나 전쟁, 핵폭발 등 예기치 못한 지구 종말에 대비하여 설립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종자를 뜻하는 시드와 금고를 뜻하는 vault를 합작, 시드볼트입니다. 전 세계에는 수많은 종자은행이 있습니다만 시드볼트는 딱 두 개를 건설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경구 봉화군에 자리한 백두대간 세계 시드볼트입니다. 인간의 악행에 실망한 하나님은 대홍수라는 벌을 내려 인류를 멸망시키려 했지만 오로지 노아에게만 자비를 베풀어 방주를 만들도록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깨끗한 짐승, 부정한 짐승, 공중의 새들을 배에 태워가 동물의 씨가 마르지 않도록 하라고 지시합니다. 바로 창세기 6장에 등장하는 노아의 방주입니다. 그런데 봉화군에 자리한 백두대간의 정상에 현대판 노아의 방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핵전쟁 등 지구 멸망에 대비해 식물 종자를 영구적으로 보관하는 종자 저장구조. 봉화군에서 백두대간을 따라 해발 600m 고지에 오르면 동그란 버섯 모양의 건물이 눈에 보입니다. 이 건물을 열고 들어가면 산비탈을 파고 들어간 120m의 지하 저장구가 나타나죠. 60m 콘크리트 벽은 진도 7의 지진도 거뜬히 견뎌내도록 건설됐습니다. 전 세계에 존재하는 시드볼트는 노르웨이의 대담베르겐의 하나, 한국의 봉화군의 하나, 딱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백두대간 시드볼트는 지리적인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태백산 사고지 인접 지역에 건설됐는데 태백산 사고지는 조선시대 5대 사고 중 하나입니다.
조선시대의 실록이나 중요한 서적을 보관하기 위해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지역 5곳을 선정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봉화군에 있는 백두대간이죠. 어쨌든 이 터널로 진입하면 터널 옆으로 냉동고가 줄지어 있는데 종자를 저장하는 냉동고입니다. 이 냉동고 안에 보관된 종자만 4, 49종, 72, 201점에 달합니다. 이들은 영하 20도, 습도 5% 이하로 항상 건조한 상태로 유지되는데요. 혹 긴급 상황이 발생해 냉동고에 공급되는 전기가 끊기더라도 지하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어 한동안 종자가 손상되지 않습니다. 지구 멸망에 대비해 식물 씨앗을 지하 터널에 냉동 보관한다는 아이디어는 그 이전에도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08년 북극과 가까운 노르웨이의 대담베르겐 섬에 스발바르 세계 시드볼트를 건설했고 여기에 벼와 밀, 보리 등 세계 각국에서 보낸 86만 종의 식량작물 씨앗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스발바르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만들어진 곳이 바로 백두대간 시드볼트인데 보관소의 구조나 방식이 매우 흡사하지만 그 역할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스발바르는 식량작물의 씨앗을 보관한다면 백두대간은 야생식물의 씨앗을 보관합니다. 야생식물의 씨앗을 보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식물 다양성 확보를 위한 것입니다. 가령 2013년 국제멸종위기로 지정된 구상나무가 야생 상태에서 멸종될 경우 봉화에 보관된 씨앗으로 되살릴 수 있죠. 사실 스발바르에 보관하는 벼와 같은 작물 종자는 발화 조건이나 고마워요. 환경이 자세하게 알려졌지만 백두대간에서 보관하는 야생식물에 관한 연구는 처음입니다. 현재 지구 위에 존재하는 식물은 총 30만 종이 넘는데 인간이 종자를 보관해 발화시켜 재생시킬 수 있는 종자는 10만 종이 채 되지 않죠. 나머지 70%의 종자가 어떻게 발화하고 어떻게 보관하는지를 연구하는 것은 한국이 최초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확보해 연구 중인 종자는 4만여 점인데 지난 2017년부터는 국외에서 보낸 종자도 보관을 시작했습니다. 해당 국가에서 가방 형태로 보낸 종자는 그대로 냉동창고에 보관되고 보관 비용은 전부 종자 보관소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이 보관된 종자의 소유권과 배출권은 이 종자를 맡긴 기관과 국가가 가지게 되는데 이는 종자 보관소가 영내를 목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 이익 없이 오로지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 운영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종자를 배출해 돌려주는 예도 있는데요. 지난 2015년 장기간 내전으로 작물의 씨앗이 말라버린 시리아는 스발바르에 보관해 둔 밀과 보리 종자를 찾아갔습니다. 한국 역시도 스발바르의 종자를 저장하고 있는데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은 지난 2019년 6월 노르웨이 농식품부와 종자기탁 협약을 체결하고 백두대간에서 자생하는 식물 종자 10점을 스발바르에 저장했습니다.
이러한 종자들은 백두대간에서 자체 수집한 것으로 희귀식물인 두메부추, 한방 약재료로 사용되는 오갈피나무, 방아로 불리는 토종 허브인 배초향 등 백두대간 자생식물들을 보냈죠. 이렇듯 종자라는 것은 인류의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 세계는 총성 없는 종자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씨앗이 금보다 비싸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일부 파프리카나 고품질의 토마토 등의 씨앗은 일지당 가격이 같은 양의 금보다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외 기업들이 종자 사업에 진출해 지식재산권을 사들이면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가격 때문에 앞으로 종자를 확보하는 것 자체로 엄청난 비용을 지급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는 우량 종자를 확보하거나 개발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국제식물 신품종 보호연맹에 따라 종자로 재배하기 위해서는 지식재산권을 가진 국가 또는 기업의 사용료를 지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2002년 1월에 가입해 직접 개발한 신품종에 대해 합법적으로 사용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1998년 IMF 당시 5대 종자 기업 중 4곳이 다국적 기업에 인수되면서 종자에 대한 재산권 그리고 인력들이 국외로 넘어갔죠. 일본의 시가타가 청원 종류를, 스위스 노바티스가 서울 종류를, 미국 세미니스가 흥농 종류와 중앙 종류를 각각 인수했는데요. 그래서 한국을 대표하는 매운 고추인 청양고추는 이제 한국의 고유 종자가 아닙니다. 다국적 종자회사인 몬산토에 소유됐죠. 중앙종류에서 품종을 개발했으나 IMF 때 외국 기업에 인수되었다가 몬산토가 인수하면서 그 재산권이 함께 넘어간 것이죠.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청양고추를 심으려면 몬산토의 사용료를 지급해야 하며 만약 몬산토에서 씨앗을 판매하지 않으면 우리나라에서는 청양고추를 재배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재산권을 등에 업은 종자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외국으로 넘어간 종자는 청양고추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무, 배추 등등 토종 채소 종자의 50%, 양파, 당근, 토마토 종자의 80%가 외국 기업이 재산권을 보유해 꼬박꼬박 사용료를 지급하게 됐습니다. 2006년부터 10년간 우리나라가 국외로 지급한 사용료만 무려 1,500억 원에 달하는데요. 한국 종자가 국외로 빼앗긴 예도 있습니다. 바로 구상나무인데요. 이 구상나무는 매년 겨울 크리스마스가 되면 전 세계에서 트리로 가장 인기 많은 나무인데 이 나무가 바로 한국 종자입니다. 구상나무는 크리스마스 트리 중에서 최고로 꼽히는데 미국에서 자랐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나무는 지리산에서만 자생하던 토종나무입니다. 그러다 1915년 선교를 위해 한국을 찾았던 유럽 신부들이 구상나무 종자를 가져가 현재 크리스마스 트리로 개량한 건데요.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이 구상나무에 대한 엄청난 수요가 발생하지만 그 수익을 올리는 나라는 한국이 아닌 미국입니다.
종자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토종 종자를 개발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만 산업 기반이 국외로 많이 빠져나간 만큼 세계화에 조금 뒤처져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새로운 종자를 개발하는데 적어도 10년, 길게는 20년의 연구 기간이 필요하지만 아직 한국에서는 엄청나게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의료기술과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전 세계 인구는 늘어나는 데 반해 지구 온난화 때문에 경제 가능 면적은 지속해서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식량 자원화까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종자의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죠. 우리의 식량 주권을 위해 나아가 우리 국민의 생명을 위해 정부뿐 아니라 기업의 철저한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요?